주님, 오늘 저녁 저는 당신 앞에 왔습니다. 당신 현존 안에서 제가 힘을 얻을 수 있고, 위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녁 당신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싶어서 당신 앞에 왔습니다. 저를 짓누르는 모든 것, 제 삶의 어려움을 만드는 모든 것, 저의 모든 문제를 당신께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주님, 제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당신께서는 아십니다. 그런데 당신께서 전능하신 하느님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당신께 청하오니 저의 나약함 안에서 참미 받으시고 제삶 안에서 당신의 전능하신 힘을 드러내시며 당신께서 제 삶에 왕이 되어 주소서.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을 당신께 내어 맡깁니다. 저의 전 생애를 당신 손에 드립니다. 주님, 당신의 인도하심에 맡겨 드리오니 당신께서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를 위로해 주시며 구원의 길, 길에서 언제나 저를 보호해 주소서. Crista, quala Criste. Thank you Jesus. Thank you 주님, 저는 지금 건강을 위해서 당신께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영혼과 육신의 치유를 위해서 당신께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이곳에 현존하시고 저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저는... 마음 깊이 믿고 있습니다. 당신의 현존 안에서 제가 치유될 수 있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께 청하오니 주님 제 살만으로 들어오시어 모든 병을 낫게 해 주소서. 저의 모든 신체적인 어려움을 치유해 주소서. 하지만 주님, 제가 질병이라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당신의 뜻이라면, 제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갈수 있도록 당신의 사랑과 힘으로 저를 채워주소서. 당신께서는 저의 모든 두려움을 알고 계십니다. 제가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할 때가 많다는 것을 당신은 알고 계십니다. 그 십자가가 제 삶의 계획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당신께 청하오니 제 삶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주소서, 그래서 제가 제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소서, 십자가를 통해서만 부활의 빛을 볼수 있기 때문입니다. Jesus. 주님, 이제는 제 영혼을 치유해 주시고 제 마음을 치유해 주시기를 당신께 청합니다. 당신께서는 제 삶의 모든 상처를 알고 계십니다. 이 상처가 제 삶에서 죄를 짓게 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을 당신은 아십니다. 성경 말씀은 저희에게 알려줍니다. 당신께서 저희 영혼을 치유하시는 진정한 치유자이시며, 당신께서 줄이실 수 없는 통증이란 없으며, 당신께서 치유하실 수 없는 상처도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이렇게 당신 앞에 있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도와주실 수 있다는 것을 깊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제가 제 상처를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특별히 유년 시절에 받은 상처를 알아보게 하소서, 제가 통제할 수 없는 행동을 만들어내는 근본 원인인 상처를 알아보게 하소서, 제가 자유로워지고 친구를 맺는 것을 방해하는 상처를 알아보게 하소서, 저희가 조화로운 가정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상처의 치유를 위해서 당신께 특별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의 나약함과 단점을 당신께 드립니다. 저의 나약함 안으로 들어오시어 저의 이 나약함이 더 이상 죄의 근원이 아닌 당신께서 머무시고 찬미받으시는 곳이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 자비의 힘으로 모든 죄에서 저를 씻어주소서. 당신의 자비로 제 삶의 모든 부정적인 상황에서 저를 씻어주소서. 주님, 성경 말씀에는 "당신께서 현존하시면 악은 모든 힘을 잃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당신께서 살아계신 하느님으로서 성사 안에 현존하심을 마음속 깊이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께 기도드리오니, 당신의 성사적 현존의 힘으로 제 삶에 있는 모든 악의 영향을 쫓아주소서 당신의 성령을 보내시어 저를 훈계하게 하시고 격려하게 하소서 그래서 제가 제삶 속에 있는 악의 덫을 알아보게 하소서 당신의 성령을 보내주소서 주님, 성령께서 제 위로 내려오시어 당신 사랑으로 저를 가득 채우시고 제 마음에 불을 놓게 하소서. 그래서 제가 당신의 모범에 따라 사랑하면서 살고 다른 이들에게 봉사하면서 살게 하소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과 이들의 가족들과 이들이 오늘 저녁 기도 중에 봉헌한 모든 이들에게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강복하소서.